왜 안 되지? 오케이. 하면 됐고. 됐어. 응. <laughs> 이웃사촌님 안녕하세요. <laughs> 불법님. <laughs> 여기서도 안 됐어. <laughs> 근데 지난번에 하셨잖아. <laughs> 저녁 드시고 오신 거예요? <clears throat> 저녁 드셨을까요, 물품님? <laughs> 아이고. 인연님 1등 아닌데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laughs> 인연님 3등. 3등, 인연님 3등. 3등. <laughs> 짠. <laughs> 아, 맛있게 드셨어요? <laughs> 이제 봄이 오니까 너무 좋아요. 조금씩 조금씩 날이 풀리고 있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아하, 우리 인연님 최고. 오호, 최고. 자, 꽃미모. <laughs> Thank you. <laughs> 와, 오늘부터 시간이 엄청 빨리 갈 거예요. 왜냐? 화요일이거든. <laughs> 그냥 있어요. <laughs> 그냥 계셔요. 뭘 또 나가. <laughs> 뭘 나가. 이미 여기 1등 떠 있는데 어차피 소용없거든요. <laughs> 제가 로그아웃 하지 않는 이상은 그대로입니다. <laughs> 너무 힘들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냥 계세요. <laughs> <clears throat> 자, 시간이 너무 잘 가죠? 그럼요. <laughs> 그럼요. 1등입니다. <laughs> 낙장불입. 그렇죠. 불법님. 낙장불입. <laughs> 좋은 말 쓰셨어. <clears throat> 어때요? 조금 공부 좀 하셨어요? <laughs> 싫어요. <laughs> 제가 왜요? 안 해요. <laughs> 싫어요. 안 할 거예요. <laughs> 싫어요. <laughs> 만약에 껐다 키면 우리 불법님 다시 못 들어와요. <clears throat> 딴 데 가실 것 같아서 안 보내려고. <laughs> 어떻게 복귀들 좀 해보셨나요, 여러분? <clears throat> 아우, 너무 놀래갖고 감동 먹었나봐. <laughs> 여러분들 와주시니까 감동 먹었나봐요. 목이 그냥 칼칼하네. <clears throat> 저녁은 좀 춥죠? <clears throat> 변길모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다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뵈니까 반갑네요. <laughs> 이웃사촌님 말투가 살짝 알아보는 말투인데 <laughs> 모두를 사랑하는 이웃사촌, 그렇죠? <laughs> 사촌보다는 이웃사촌이 좋더라. <laughs> 가량님 안녕. 안녕. <laughs> 가량님 안녕. <laughs> 하트가 깨졌어. 가량님. 하트를 깨면 안 되는데. 다시 붙여갖고 와요. <clears throat> 하트를 붙여갖고 와야지. 예? 가량님 빨리 붙여갖고 와요. <clears throat> 자, 이제 40분이 되면 시작을 하겠습니다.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laughs> 최대한 우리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아, 제가 뭔가 여쭤볼 게 있었는데 생각이 안 나요. 여러분께 뭐 좀 여쭤본다 그랬는데, 아, 이제 <laughs> 생각만 하면 안 되고 메모를 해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생각만 하니까 잊어먹어요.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가량님, 가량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렇죠. 우리는 항상 6개. 라티님이 말씀하셨잖아. 우리는 항상 6개. <clears throat> 아, 큰일 났네. 목이 너무 칼칼해서 여러분들한테 자꾸 이렇게 목이 좀 깔끔하게 들려드려야 되는데. <laughs> 불폼님이랑 저랑 <laughs> 맨날 경쟁해요. 라티님 시간에 1등 먼저 하려고 경쟁해요. 거기에 정민우님도 있고요. 다른 분들도 많아요. <laughs> 아, 어떤 거요? 이거요? 이거요? 네, 선물 받았어요. <laughs> 패밀리 분이 요 종도 같이 주시고요. 종소리가 되게 좋죠? 여러 가지 한 박스에, 큰 박스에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좀 여러모로 잘 써먹고 있어요. 요 사과도 주셨어요. <laughs> 사과도 주셨어요. 짠! 사과가 3개. 보이시나요? 짠! 혜수님 안녕! <laughs> 안녕! 작년에 받은 거예요. <laughs> 요거는 여러분들께 행운을 드리는 네잎클로버. 짜잔! <laughs> 헐. <laughs> 헐. 혜수님, 어디 가요? 퇴근하시는 거예요? 퇴근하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퇴근하셨으면 안 보내드릴 거야. <laughs> 어느 집 사과게요? 어느 집 사과게요? 맞춰봐요. <clears throat> 오, 혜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웃사촌님, 요거 바가지 안에다 담아드릴까? 바가지 갖고 와요. 이거 왕창 담아드릴게. <laughs> 요거 바가지 갖고 오면 제가 담아드릴게요. <laughs> 자, 이제 40분입니다. 시작할게요. 오시는 분들 차례대로 보시면 되니까 스터디를 시작합니다. 관심 없어요? 이 사과 얼마나 맛있는 사과인데. 하랑이하고 엄청 따갖고 가요. 맨날 이거 봐요. 하랑이가 깨물어가지고 점이 박혔어.
이 사과 맛있는 사과예요. <laughs> 아유, 혜승님. <laughs> 자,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웬 바가지일까요? <laughs> 자, 우리 이번에 1004회를 보기 위해서 6회차죠. 이제 라티님하고 약속을 했죠. 우리 6회차만 봅시다 하고 약속을 했죠. 그쵸? 바가지 없어요? 아, 그러면 이웃집에 거 빌려와요. 이웃집 거 바가지 좋아요. <laughs> 튼튼하다고 연락 왔더라고요. 좀 가져가라고. 너무 많다고. 혜숙님, 그래도 아시잖아. <laughs> 핸드폰에 있지 않을까요, 혜숙님? <laughs> 자, 1003회부터 999회까지, 998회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회차를 봅니다. 그리고 보너스는 번호대만 보너스를 치지 않고요. 꼭 기억해 주세요. 보너스는 번호대는 보너스를 치지 않고요. 멸번호와 이월수는 보너스까지 봅니다. <clears throat> 다 미소인데 좀 달라요. 자, 얘는 테스팅 회차이기 때문에 요거 봐달라는 뜻이고요. 여기는 안경을 썼죠. 전전 전회차, 중요한 회차. 그리고 요거 전회차도 중요하니까 윙크. <laughs> 요게 멘서 choice one. <laughs> Choice one. 근데 그리다 보니까 그렇게 됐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전전 전회차, 6회차, 전회차. 그리고 짝수 회차. <laughs> 그냥 보면 가만 생각하니까 스터디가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림으로라도 재미를 좀 드리려고. 바가지로 남편을 잡아야죠. <laughs> 저기요, 비켜주세요. 일로, 일로, 이리 오세요. 빨리, 빨리 와. 옳지, 옳지, 옳지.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오세요. 뛰어. 옳지. <laughs> 지금 옆에 가시느라고. 이설희 씨께서 옆으로 가시느라고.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이게 어느 회차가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얘기를 할 수 없는 게 뭐냐면요. 지금 시그널이 3회차 다 들어있죠. 그렇죠? 거울수 원수도 들어있죠. 그리고 번호대가 이렇게 집진해 있죠. 어느 회차 하나 버릴 게 없어요. 이 회차는 또 짝수 회차예요. 골고루 나와 있지만 짝수 회차예요. 1004회가 짝수 회차. 하랑이 지금 카페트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지금 거실에 있어요. <laughs> 부르면 오기는 할 건데 스터디가 중요해서요. <laughs> 이따 끄트머리에 살짝 불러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전전 전회차에도 시그널이 있고 번호대가 있고요. 6회차에는 번호대가 있고요. 전회차에 거울수 원수가 들어있고 시그널이 들어있고요. 짝수 회차, 짝수 회차 보니까 뭐예요? 요 짝수 회차에도 번호대가 있으면서 시그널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홀수 회차지만 거울수 원수가 들어있고 또 번호대가 있어요. 지금 이번에는 이 회차, 전체 회차가 어느 거 하나 중요하지 않은 회차가 없어요, 지금. 얘는 골고루 나오면서 어느 시그널을, 누구를 위한 시그널을 줬는지를 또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더군다나 짝수 회차이기 때문에 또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예전 같으면 이게 지난번 같으면 딱 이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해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스터디오 오기 전에 쭉 훑어봤거든요. 훑어봤는데 어느 것 하나 버릴 회차가 없어요, 지금. 아니야, 혜승님, 그런 거는 안 일어날 거예요. 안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고 좋은 생각만. <laughs> 좋은 생각만. 초코사님, 안녕. 안녕하세요. 그래서 쭉 훑어봤더니 전부 다 중요한 회차예요. 왜냐? 형제수들이 집진해 있고요. 형제수들이 있고, 보너스에도 지금 형제수들과 시그널이 있고요. 첫 번째도 보면 형제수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전전 전회차에 보시면 형제수, 그쵸? 전부 형제수인데 요거 빼고 형제수인데 지금 여기에서 번호대가 지금 다 형제수란 말이에요. 죄다. 그리고 여기서 연결고리 있는 시그널이 쭈르륵 3회차 있죠? 근데 위에 보시면 핫한 형제가 거울수 원수로 있으면서 번호대를 한번 보세요. 번호대. 여기도 형제수예요. 핫한 형제, 사촌 형제. 그렇죠. 유일하게 지금 1002회가 번호대가 형제수가 아니고 요 하나만 지금 형제수거든요. 자, 그러면 이 번호대들의 숨은 의미가 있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번호대들이 나오면서 뭔가를 힌트를 주거나 아니면 앞에서 몇 한 회차에서 이 형제수들이 번호대로 나오기 위한 시그널을 줬을 수도 있고요.
<laughs> 고정수? <laughs> 고정수면 좋겠어요. <laughs> 이게 다 고정수면 좋겠어요. <laughs> 기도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얘가 번호대로 나와 있는 애들이 사촌 형제와 막내 형제인데 앞에 한번 보실게요. 앞에 한번 보시면 천회에 막내 형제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로열 패밀리가 여기 있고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거울수로 지금 나와 있고 얘는 지금 원수지만 로열 패밀리의 중요한 저기 뭐야 저기 저 30대 중요한 자리는 아니지만 중요한 숫자 로열 패밀리, 그쵸? 그런데 위로 올라가 보시면 홀수 회차 홀수 회차로 보시면 34번이 보너스에 있었단 말이에요. 2월이 되면서 로열 패밀리 두 개가 다 중요한 로열 패밀리 6형제가 첫째 6형제가 다 보너스에 있었어요. 그러면 어쨌거나 로열 패밀리가 누구든 넘어와야 된다는 뜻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거울수로 넘어왔단 말이에요. 얘도 지금 거울수로 여기로 넘어왔고요. 그럼 이 10번은 어디서 왔느냐? 홀수 회차 홀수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단순하게 보세요. 우선은 홀수 회차 홀수 회차 9번의 이웃수 10번. 그쵸? 그리고 이 시그널을 주는 얘가 또 있죠. 999에 보시면 얘 짝꿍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이 교집합이었을 수도 있고요. 이 앞에 6회차 안에서 교집합에 걸렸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교집합의 이웃수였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얘네들처럼 여기에 거울수가 넘어왔다. 얘가 고정수였었는데 거울수가 넘어왔다. 이렇게로 보시면 되세요. 공부해야죠, 혜수님. 우리 1등 해야지. <laughs> 1등 한번 해야지. <laughs> 이제 봤네, 이 글을. <laughs> 1등을 한번 해야죠. 저기요. 죄송합니다. <laughs> 사과를 하고 가셔야죠. 자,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아니, 밑에 있는 이 30대의 번호대는 어떻게 내려왔는지 어떤 번호대인지 한번 볼게요. 제일 첫 번째는 얘는 보시면 30대가 멸을 했어요. 앞에서. 멸을 하고 위에서 보시면 전전 전회차죠. 999회가 전전 전회차인데 30대가 보너스가 있단 말이에요. 보너스에 있는 번호대는 치지 않는다 그랬어요. 30대가 멸을 했어요. 위에도 30대가 멸을 했어요. 제일 첫째 이유가 단순하게 보시면 충분하죠. 번호대가 나올만 하죠. 근데 천회에서 짝수회차에서 시그널을 줬어요. 30대 나오기 시작하겠다는 시그널을 주면서 한 번 더 멸을 시키고 나서 왕창 번호대로 나왔어요. 그리고 자, 이 33은 짝수회차 짝수회차로 보시면 32의 이웃이고요. 그리고 전전 전회차로 보면 34번의 이웃수 33번이고요. 이웃수 35번이고요. 그리고 45번은 전전 전회차에서 2, 3, 5에 있는 형제수는 제가 뭐라 그랬죠? 전학을 가야 된다 그랬어요. 1번 전학을 왔어요. 그쵸? 형제수 사촌 형제예요. 전학을 오면서 자기 거울로 나왔어요. 그쵸? 자, 그리고 이 25번은 원래 짝이 있었어요. 짝이 있었어요. 아마 이게 6회차나 어디에 걸려 있을 거예요. 홀수회차인가 어디에 걸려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핫한 형제가 힌트를 줬어요. 안 나온 핫한 형제를 내보낸 거예요. <clears throat> 내보냈고, 자, 바로 전회차에 보시면 20번의 이웃수 21번, 그리고 짝수회차 짝수회차 22번의 이웃수 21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짝수회차 짝수회차죠. 20번의 이웃수 21번 계속 걸려 있었던 거예요. 근데 21이 아니라 거울수 25를 낸 거예요. 자, 이 38은 누구예요? 바로 앞에 짝수회차 짝수회차.